많이 익숙해지셨겠네요. 만에 나왔어요. 만에 넘었어요.
진짜요?
네, 잘 나오고 있어요.
아하.
비 오는데 오셨군요.
와야죠.
아, 이것도 고치시고 고치셨죠?
네. 네, 고쳤어요.
네, 아, 잘하셨네요. 혼자 하시려고?
아니요.
근데 얘하고 쟤하고는 다른가 봐요.
아니, 다 얘가 제일 작은 겁니다.
아, 얘, 아, 쟤가 더 커요?
네.
아, 사이즈가 다르구나. 세트구나, 뭐가. 오.
뒤에다 습니다.
한옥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티큐브입니다. 아예 전원이 지금.
이건 휴지 박스가 아니고요. 휴지 박스 이거는 지금 배터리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 봐봐. 불 들어오잖아. 희미하게 지금
아니면 한전 충전 하고 있죠.
방금 했어요. 네.
둘은 불로 들어왔어.
조금 더 해보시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기다려야 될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아니면
이거 오는 뭐야? 얘는?
저 밖에 거. 다 올라가 있어요.
가 나갈 확률이 높긴 하거든. 이게 끊어질, 이렇게 빼봐봐요. 여기서 끊어질 수도 있거든, 보통. 여기서 단선이 될 수도 있잖아, 항상.
여긴 것 같아.
여기 봐봐요, 이거. 그게 구멍이 커졌거나 뭔가 문제가 되면 그럴 수도 있거든.
다시 한번 꽂아볼까?
다 꽂혔는데?
들어와 있고.
이건 문제가 없다는 얘긴데.
얘 문제 없어, 그럼.
이거 풀 필요가 없고.
배터리의 문제였어, 배터리의 문제.
악셀 좀 가져와요.
불이 들어왔습니다. 배터리의 문제였어요.
충전기가 어디 있는데? 됐거든요. 불 들어왔거든?
나오잖아.
꺼져버리네.
조금 이게
간당간당하잖아.
아,
뭐냐?
갔다니까.
배터리가 이게 원래
차도 그렇잖아요. 이게
배터리가 아예 아웃이야.
2, 3년에 한번 갈아줘야 되거든요.
조금 개선시켜줘야 되거든.
차도 마찬가지예요.
살려놔야 되니까.
오늘은 자동차를 켜고 자는 거야. 이거 사오면 돼, 배터리만.
이거 나중에
여기 배터리 가게 있는데. 20년도에 나왔거든.
그러니까 240A나 540A는 너무 커서 에어컨도 없으니까
20년도 5월 23일 날 나왔으니까 지금 3년 쓴 거야, 3년.
충전을 안 시키고 계속 쓴 거야.
에어컨
검정색. 됐다. 이게 나가버리잖아, 지금.
나간다니까.
나가네.
배터리가 그래도 지금 들어오긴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계속 충전을 해봐야 된다고.
충전해봐봐. 저기 이제 차 충전해봐봐. 아니, 저기 전기 충전해봐봐. 자, 이거 빼고 전기 저기 충전해봐봐.
뭐, 꽂았죠. 내가 꽂았지.
꽂아놨어?
올라오네.
올라오고 있어.
한전 이거 몇 볼트가 13.6.
근데 떨어진다.
떨어지는데?
배터리가 갔다니까 왜 이렇게 말들을 안 들어.
응.
아, 배터리가 사망했습니다. 배터리 사망. 12V 100A. 갈기가 쉬울까? 이거는?
쉬워. 이거 풀르면 그냥 빼면 끝나는 거야.
이거 간단해요.
떨어진다. 이게 확 떨어지네. 확 떨어져 지금. 그죠? 떨어져 버리잖아.
근데 이러다가 올라와요.
이러다가
예, 충전이 되게 올라가잖아 지금은 또. 지금 안정하지가 않아서 그런 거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돼.
배터리가 완전 방전됐어요.
네, 완전 방금 이게
네, 완전 방전. 아, 자동차하고 다르구나.
캠핑카 배터리. 이거 보면 이게
아, 캠핑카 전용이 있구나.
이게 딥사이클이래, 딥사이클.
아, 그럼 그거 사야지 뭐.
하나 필요하신 거죠?
네. 얼마씩 해요?
요거 13만 원 드릴게요.
13만 원?
네.
자동차 배터리하고 다른 거구나.
아예 달라요. 캠핑카라고 써 있잖아요.
아, 캠핑카라고.
캠핑카가 있잖아요.
그렇구나. 이렇게 있구나.
네.
딴 거는 살 수가 없네. 이걸 무조건 사야 되는 거네.
네.
감사합니다. 교체하겠습니다. 뭐라고? 플러스 마이너스부터 항상 하라고요?
많이 빼고. 어스돼 있는 게 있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스돼 있는 게?
왜 차도 접지가 돼 있잖아.
예. 예?
차 접지.
접지. 예.
그게 마이너스 쪽이거든.
예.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쪽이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먼저 빼서 접지를 다 끊어놔야 돼.
네. 이거는 이것만?
와셔는 빼놓고. 응. 아이고, 빠져.
어디 빠져. 자, 오, 빠져.
와셔는 빼야 돼.
됐고 항상 마이너스부터.
요거 요거 좀 잡아주세요.
예. 오, 엄청 무겁더라고 이게. 오.
그 납전지인데.
야, 이렇게 해서 새 걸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뭐가 하나 떨어졌는데? 와샤가 있네.
있어, 들어있어.
와샤가 들어있네. 아, 여기 파란 녹색 보여요. 새 거라서.
그러니까.
녹색이라 여기 확 보이네, 녹색이.
아까 건 죽었잖아.
아까 죽었고. 꺼내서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오게 내가 들게요. 이렇게 해서 그거 껴야죠.
그래서 이렇게. 아니, 일단 넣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
넣어. 그냥 넣어.
우와.
등등이.
오, 됐습니다. 와, 이렇게 무거워?
꽤 무거워, 납전지는.
납전지가 무거워요.
아주 간단하네, 교체하는 거는. 이렇게 하고 반대쪽 그걸 잘라버려야 되겠네, 아예. 그죠? 아, 그걸 예. 왼쪽 있는 걸 잘라버리네. 잘라버리고 이쪽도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새 걸 쓰지 뭐. 굳이 뭐 헌 거를 쓸 필요 있어? 들어있구나, 와셔가.
낄 때도
그냥 꽂으면 되는 거죠?
플러스 접지 해놓고.
야, 유튜브가 하나 나왔네 또.
그래요, 근데? 갑자기 막 출연자들이 엄청 많아졌네.
방송국 놈입니다.
아, 채널 오픈 준비 중이시라면서요, 형님.
네.
방송국 놈들 채널 언제 생길지 모릅니다, 근데.
원래는 그린빌 노예.
가동해보세요.
뭐?
오!
아유, 이제 여기서 한충 하면 33분 30 13분 볼트 넘어가잖아요.
12.3. 충전해야 되겠다.
근데 충전하시고.
됐어요. 됐어, 됐어.
이게
이게
11V 밑으로 내려가면 점검해야 돼.
아, 맞아요.
배터리는
어.
그래서 이거를
12V 배터리는
근데 보통 13으로 들어가는데 왜 지금 12일까요?
이제 충전을 더
새 거라 그런가?
그래서 충전 이제
해야 돼요. 해야 되고 가끔씩 안 되면 이 점퍼선으로 충전을 해야 돼요.
네.
이게 충전이 안 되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인산철이 편한 게 한 축만 하면 그냥 자동 충전이 되는데 이거는 자동차 배터리 이거를 충전을 따로 해야 돼요.
자, 카드 주세요.
에?
카드.
1,000만 원이요?
네, 결제해야죠. 일단 수리는 끝났습니다.
아유,
이거 고물상이 가져가나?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 가져가서 걔네가 해요.
가져.
이거 배터리 이거 아니 이거 배터리 갈 때 이거 가져갈 걸 그랬다.
아니. 어떻게 줘? 그니까.
그럼 걔네가 저기 해주는데.
근데 이거 고물상이 안 가져갈까?
아, 이거 글쎄요, 고물상 모르겠어요.